네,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칠월 팔일, 예, 목요일인데요. 자, 오늘 또 어, 성공투자하시기를 기원 드리고요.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아, 순서는요, 먼저 미국 시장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우리 국내 증시 전망, 유망한 섹터, 무엇보다도 예, 저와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 예, 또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분들, 어, 수익 내는 예, 그런, 어, 비법, 그런 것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 말씀 드리는 게 상당히 요즘 뭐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황맥기가 제가 대한민국에서 최고 수익을 아주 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여러분 것으로 만드냐 안 만드느냐, 아니면 좋은 정보 선장을 믿고 좋은 정보 호에 예, 그 동선하느냐 동참하느냐 안 하느냐, 그 여러분 선택이시겠죠. 역시, 어, 촉이 빠르고 눈치 빠르신 분들, 어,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셔서 이제 좀 있으면 정원에 육박하는, 예, 그런, 어, 우리 또 좋은 정보 패밀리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꼭 수익으로, 어, 보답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여러분들 뭐라고 되어 있죠? 앞서가는 증권방송입니다. 아, 뭐 제가 앞서가는 증권방송은 새벽 배송을 해드리잖아요. 아, 아침에 이렇게 일찍. 예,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제가 오늘 일곱 시 반부터 또 방송 출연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이렇게 밤잠을 멀리하고 배송해드리고 있거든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앞서가십시오. 많이 오른 다음에 사면은 이미 늦잖아요. 그것을 저점에 잡아주는 게 황맥기다. 제가 오늘 또 황맥기에 대해서 한번 몇 종목만 설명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오늘 또 황맥기에 그러한 종목들을 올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우리 좋은 정보 브이아이피 패밀리 분들은 오늘 멋진 급등 수익, 급, 급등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 공략할 겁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와 친구 되는 방법은 이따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미국 증시를 한번 잠깐 보게 되면은 뭐 지수상으로는 삼 대 지수 모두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사상 최고치죠. 네, 지금 보면은 애플이 좀 좋았고요. 이쪽에 보게 되면은 반도체가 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어, 나스닥은 강보합 정도 보였고, 산업재, 이 다우지수가 오늘 좀 좋았거든요. 이런 쪽이 좀, 어, 흐름이 좋았다. 뭐 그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나왔는데, 여러분 제가 말씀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라고 그랬죠. 자, 테이퍼링의 필요성은 인정하면서도 서두를 필요는 없다. <laughs> 준비는 해야 돼도, 예, 그런 것들이 뭐 그냥 애매한 표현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예, 우리가 이제 주목해서 봐야 될 게 바로 미국의 십 년 만기 국고채 수익률인데요. 일 점 삼이삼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일 점 칠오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자, 이게 뭘 의미하죠? 이미 우리는 앞서 봤잖아요. 유월달 음선 나오고 무조건 유월달까지 음선 나오기 때문에 서머 랠리 유월부터 있다. 자, 칠월달도 서머 랠리가 있다라는 생각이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막연하게 앞서가는 게 아니죠. 항상 우리가 시장 흐름도 그렇고 종목도 그렇고 남보다 앞서가 여러분 계좌에 팍팍 좋아질 거예요. 이제 그러나 지금 우리가 유념해야 될 것은 상승 기울기 각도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예, 상승 기울기 각도가 줄어드는 것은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듭니다. 어, 여기 지금 안 나오니까 다우는 영 점 삼 퍼센트 올랐죠. 에스앤피도 영 점 삼 퍼센트, 이제 나스닥만 강보합이죠. 이 상승 기울기 각도가 줄어드는 게 뭐냐? 상승 탄력이 둔화되는 의미인데, 그 한번 차트를 통해서 보도록 해요. 어, 제가 원고를 어제 보냈어요. 오늘 바-, 아침, 어, 나가서 방송할 걸 이미 이것을 다 제가 원고에 써드렸던 내용들입니다. <laughs> 어떤 분들도 이렇게 아유 저 잘난 체하네 아무렇게 했어도 좋습니다. 어쨌든 뭐가 되, 뭐, 뭐가 됐든 여러분 계좌의 수익만 도움이 된다라면 또 무시하는 분도 무시하시고요. 저는 영광이죠. 근데 그걸 또 알아주는 분도 계시고 그걸 또 뭐 비추 누르면서 또 질투하는 분도 계시고 뭐 생각은 다 각각이 각각이니까요. 아, 이게 뭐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아마 계좌가 더 좋아지실 텐데 말입니다. 자, 일단 예, 미국 증시 잠깐 볼까요? 어, 일단 유가도 좀 안 좋죠. 유가도 피리처럼 맞고 있죠. 여기저기서 백 달러 노래를 부르니까 좀 이렇게, 예, 약간 이제 조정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쨌든 그 다음에 다우존스는 여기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그 에스비에스 씨엠씨 자료 드렸는데 나스닥이 좀 안 좋아요. 이게 그러니까 강보 사상 최고치로 종가를 마감, 마감했지만 위에서 뭐 거래는 많지 않지만 이렇게 위에서 장대 음수를 이면은 조금 이제 탄력이 둔화되거나 이격주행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시그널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감안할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되냐? 지금 장에서는 지수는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자, 종목 장세예요. 네, 종목 장세인데 그러면 어떤 것들을 우리가 매수해야 될 것이냐? 실적과 성장성이 뛰어난 종목들이 많아요. 이천삼백 개 종목들 아주 즐비하죠. 그러면 지수가 좀 안 좋다고 다 내리나요? 그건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항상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봐야 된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음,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늘 양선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아예 높게 출발할 거예요. 이건 확 몇 개 잡으면 패턴들이기 때문에 한 이십에서 숫자 찍고 양선 나올 가능성이 있고, 어, 한번 두, 두고 보고요. 뭐 그런 의미가 없어요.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 계속 좀 스테이 횡보하거나 조금 이격 조정이 날 수도 있어요. 어느덧 보세요. 이때 이러면 엄청 힘들었죠. 이때 팔백칠십 포인트까지 빠질 때, 또 여기서는 구백오십 포인트 이하 빠질 때, 저는 천수학 쉽게 이제 깨지 않는다 했잖아요. 굳이 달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이제 천삼십 포인트 여기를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를 깨지 않으면 뭐 이 정도 조정이야. 이만큼 올라가서 이만큼 조정, 여기서 이만큼 올라가지고 이만큼 조정 가지고 또 호들갑 떨을 필요는 없죠. 아니면 또 이렇게 또 그래서 올릴 수도 있는 건데 조금 예, 역시 탄력이 둔화되는 구간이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수는 이렇게 스테이하고 그러는데 어제도 제가 이제 며칠 전부터 그런 말씀을 드렸죠. 코로나십구가 갖다 주는 빛과 그림자가 있다. 그래서 일단 컨택 관련 종목들은 안 좋고 언택트 관련 종목들이 상당히 좋다. 그래서 대장이 뭐 우리가 황맥기에서는 엠알엔에이 이게 뭘 직접 엠알엔에이 그런 관련주에다 씨젠 같은 경우 진단 키트라든가 그 다음에 또 어제 같은 경우는 알소프트라든가 이게 뭐야 원격 지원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교육 관련주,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뭐 심지어 뭐 대양 포장 뭐 그런 것까지, 예? 뭐 택배가 늘어날 것을 생각해서 그런 것까지 다 올랐잖아요. 그 관련 종목들이 엄청나게 올랐단 말이에요. 다 다. 그게 항상 우리가 그런 데 포커스를 맞춰야 돼요. 그러면 그런 것들이 어떻게 알려주느냐. 이미 황맥기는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미 소문이 나고 뉴스가 났는데 그래도 늦대요. 예를 들어서 씨젠 같은 경우 이것도 이미 여기서부터 삼음도에서 황맥기가 포착된 건데 어제 갭상승 출발 잡기는 좀 어려웠죠. 이런 것들은 우리가 한번 참고를 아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제가 지수 신경 쓸 거 없이 몇 개만 볼까요? 자, 이연제약 엠알엔에이 있잖아요. 황맥기는 훨씬 먼저 잡았다. 그러면 이연제약 한번 차트를 볼까요? 자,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자꾸 자꾸 제가 말씀드리면 좀 무시하지 마시고 상승되면 눌림이었죠? 대장으로 올랐죠? 이연제약 같은 거 이게 지금 오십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오십사 퍼센트 황맥기 잡은 다음에 불과 며칠 만에 여기 나옵니다. 칠월 일일입니다. 그러니까 약 오 거래일 만에 오십사 퍼센트나 상승했다. 이게 뭐 여러분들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바로 황맥기다. 얼마큼 다 먹냐는 그 문제는 그 다음 문제고, 두 번째 또 뭐가 있냐면요. 한번 보세요. 제가 그러니까 키네마스터가 있습니다. 이것도 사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황맥기 잡아서 이 포항 음성 잡아서 이렇게 올랐죠. 이런 종목 또 올라가 있어요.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서린바이오 황맥기 포착 여기죠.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몇, 몇 프로 올랐죠? 이게 왜 서린바이오 빠졌나 모르겠습니다만 어디서 이렇게 급등 나왔고, 그 다음에 또 이론 같은 거 보실래요? 바로 황맥기에서 포착해서 불의 상한가까지, 장중 상한가까지 뽑으면서 이틀 만에 삼십삼 퍼센트나 올랐죠. 이론. 그 다음에 우리가 공략은 안 했지만 뭐 이렇게 엑사이언스 같은 것도 요것도 황맥기가 포착해서 이틀 동안 엑사이언스 이십칠 퍼센트 급등했다. 이론이 더 세게 났죠. 우리는 이런 것도 더 좋아하니까. 예, 좀 그런 거. 그 다음에 알서포트 한번 보시겠습니까? 여러분께 바로 확장성에 대비하자 코로나 이때 포착해서 이것도 알서포트 이십 퍼센트나 올랐잖아요. 그렇죠? 또 하이체 유크스펙 하나 보실까요? 이런 것들 여기서 한번 포착 먹고 또 여기서 포착해서 수익이 나고 있다. 어제도 포착됐는데 안전하게 가고 있다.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황맥기에 포착된 들이고 그 다음에 지인 시스템 같은 경우 두 번에 걸쳐서 포착이 됐죠. 이때 봐요. 가만 보세요. 완전 저점이었죠. 이때 또 이때. 그래서 에이아이 대결에서 압도적인 황맥기가 뭐 타라도 있는데 압도적인 승, 뭐야, 수익률을 보이고 있잖아요. 그럼 뭐 여러분 그거 보면 다 아실 겁니다. 이렇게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가 그냥 여러분들 빈말이 아니라 잘 아실 겁니다. 자, 이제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 뭐 에스에프티 같은 것도 있고 황맥기가 포착해서 급등이 나오고 다 이렇게 즐비하죠. 뭐 코스모 신소재 하나만 더 볼까요? 코스모 신소재도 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률이 오, 구 퍼센트니까 이런 것들이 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누구나 다 수익 낼 수 있겠죠. 그러니까 황맥기와 친구가 되십시오. 이런 것들 이게, 이게 여기서 황맥기가 포착한 거거든요. 꾸준히 상승이 일어나죠. 그래 뭐 매수하시는 게 아니고 역시 저점 매수하시면 어렵지 않게 수익이 날 수 있는 황맥기다. 얼만큼 먹냐 그 다음 문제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황맥기와 친구 되는 방법, 오늘 또 이미 벌써 황맥기는 포착해서 황맥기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면 좋은 정보하고 어떻게 친구가 될 수 있느냐, 말씀대로 황맥기, 이 보시는 영상 밑에 바로 걸어놨으니까 예, 황맥기 무료 체험하십시오. 이틀 동안 해보시고 황맥기 가입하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아시겠죠? 이거 진짜 뭐 종목 황맥기 나오는 게 한 일곱, 여덟 종목 되거든요. 이천삼백 종에서 거기서 거의가 이, 삼 일 내에 막 빠르면 뭐 당일치기 또 늦어도 오 일 내에 성공확률 팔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그 뭐 큰 부담이 안 되시겠죠. 그래서 이틀 동안 무료 체험해보시고 또 황맥기 이렇게 가입법도 하시고 그러니까 참고하셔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바로 무료 체험 이틀 동안 해보세요. 오늘 또 좋은 정보 올렸어요. 또 제가 무료 톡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예, 이 번 방, 예, 참여코드가 사삼이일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제, 음, 여러분께 너무 저는 회원이 많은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대한민국 상위 오 퍼센트 클럽에 되실 분들, 예, 제가 이제 뭐냐면은, 아, 소수 정예로 갈 겁니다. 뭐 소수라 해서 여러분들 뭐 몇십 명 아니고 몇백 명 되는데, 아, 정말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이 회원수가 많아지면 뭐 다양한 분들, 별의별들이 다 오십니다. 그분들이 물을 흐리는 경우가 있어서 그 전에 마감 또는 이제 또 회비를 인상 예정입니다. 이건 여러 차례 제가 예고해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예 접속하셔서 좋은 정보 선택해서 회원 가입하면 플러스 삼 일 더 추가 무료를 해드려요. 그러니까 삼 일 동안 회비는 충분히 뽑으실 수 있을 거예요. 어제도 우리 회원들이 올려주신 그거 한번 보실래요? 한번? 네? 올려주신 그 수익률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보시게 되면 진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회비는 크게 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 뭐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건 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또 이상하게 생각하시고 그러는데, 자, 이런 거 다 보실래요? 이게 다 우리 가면에 올려, 아, 알체라, 이거 좀 오래된 거군요. 하면서 봐요. 이게 정렬을 하여튼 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나신 분들이 즐비하니까 한번 제가 이거 한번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이거 한번 정렬을 다시 한번 해놓고, 예, 이렇게 백오십만 원, 뭐 쭉쭉 백삼십만 원 이렇게 수익 인증이 자꾸 자꾸 올라오시고, 뭐 하여튼 뭐 몇백만 원, 뭐 몇천만 원 이렇게 뭐 수익 나신 분들 많이 계시니까, 네, 오늘 이것도 아침부터 이거 하면 또 이상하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왜 그러냐? 오늘 좋은 종목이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걸로 하시면 되고요. 일육공구에 오구공팔 그동안 수익에 목마르신 분들을 위해, 저를 믿고 함께 달려하실 분들을 위한 그겁니다. 네, 그래서 일육공구에 오구공팔 회비는요, 뭐 바로바로 뽑을 거예요. 거의 바로바로 뽑으니까 그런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또 수익 낼 생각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덟 시 이전에는 공일공 사삼사공에 육삼사오 요로 전화하신 다음에 좋은 정보 브이아이피 가입 요청하시면 오늘 또 멋진 종목 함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성공 투자를 응원해 드릴게요. 아까 뭐 이거 제가 자꾸 여러분들 왜 요즘 제가 보람도 느끼고 그렇게 기분이 좋으냐면, 이게 저와 함께 하시는 우리 좋은 정보 패밀리 분들의 매매 일지입니다. 여과 없이 쓴 겁니다. 다 이론 보셨죠? 키네마스터를 비롯해서 서린바이오, 이연제약, 때로는 손절도 합니다. 조금 사 퍼센트 손절하고 아모센스, 상한가 준 상한가, 이연제약 준 상한가, 그 다음에 이로운 장중 상한가, 이렇게 거의 뭐 거의 그냥 걸르지 않고 상한가가 계속 나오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또 화이팅 하시고요. 예, 제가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응원해 드릴게요. 고맙습니다.